여기서 우클릭 한 다음에 10개 모두 열기를 해요. 여기 이거 일일이 입력하시려면 진짜 사람 진 빠져요. 진짜 때려치게 된다고 진짜 극단적으로 얘기하면. 최대한 이런 자잘한 업무는 빨리빨리 쳐내고 진짜 중요한 건 컨텐츠예요. 내 브랜드하고 내 채널에 대한 소식을 한 명이라도 전할 수 있는 거예요. 제가 만든 영상을 자체 backlink를 전부 다 시켜버리는 거예요. 이 채팅 여러분들의 시간을 최대한 줄이고 비서가 되게끔 만드시는 거예요. 이렇게 안 하면 여러분들 분명히 안 하게 됩니다. 안녕하세요. 큐레이터 단비입니다. 제가 어제 GPTs를 만들고 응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렸잖아요. 저는 이걸 실제로 어떻게 쓰고 있는지 이거 어제 개발하고 오늘 또 개발하고 실제로 쓰고 있어요. 오늘 실제로 써봤어요. 굉장히 편한데 이거는 제가 유튜브를 하고 하실 생각이 있는 분들 아니면 실제로 유튜브를 하고 있는 분들, 유튜브가 메인이신 분들을 예로 드리는 거예요. 유튜브가 메인이신 분들, 제가 이거를 GPTs로 만들었거든요. 이거를 어떻게 쓰고 있는지, 그리고 제가 서브 채널에 다른 계정들 있잖아요. 여러 플랫폼들, 뭐 네이버, 워드프레스, 막 틱톡, 인스타그램, 뭐 페이스북 이것저것 하시는 분들 있죠. 거기에 유튜브에 올렸던 내용들을 내가 올리고 싶은데 이거를 맨날 이거 타이핑하면서 하기는 굉장히 비효율적이잖아요. 이거 유튜브가 메인이신 분들은 이거 포기하게 되거든요. 포기는 아니더라도 띄엄띄엄 하게 돼요. 놓게 돼요. 그래서 저는 그거를 살려보고자 생각한 게 유튜브 스크립트를 GPT한테 넣어주는 거예요. 제가 어떻게 했냐면 소셜미디어, 제가 서브 채널에 올려드린 팁이에요. 저는 이 업무를 어떻게 하고 있냐면, 저는 즐겨찾기에 스크립트 포스팅이 가능한 여러 종류의 있죠. 유튜브, 네이버, 커뮤니티, 티스토리 블로그, 워드프레스 블로그, 스레드, X, 트위터, 틱톡, 페이스북 전부 다 여기 한 곳에 모아놔요. 화면 보이세요? 화면 보세요. 여기서 우클릭을 한 다음에 10개 모두 열기를 해요. 10개 모두 열기. PC 기준입니다. PC 기준. 제 유튜브 스튜디오에 있는 이 게시물을 제가 말로 계속 풀어서 설명을 했잖아요. 3분 이상. 이거를 바탕으로 여기에 스크립트를 따왔어요. 여기다가 입력을 한 다음에 GPT한테 블로그 포스팅, 카페 포스팅 해달라고 하고, 제가 유튜브 스튜디오에 올렸던 이 스크립트 내용을 따와서 이 챗 GPT한테 제가 개발한 GPTs에 입력을 해요. 이렇게 제 스크립트예요. 그대로 스크립트, 이건 제가 말한 거예요. 저한테 저작권 있는 거고 제가 말한 거예요. 제가 터득한 내용을 여기다 입력을 해요. 그 상태에서 카페 포스팅, 여기 카페 포스팅 있죠? 여기에 보면 제 커뮤니티에 이걸 올려놨고 영상도 링크했고, 이거 간략한 설명을 제가 일일이 이렇게 타이프를 하면 엄청나게 오래 걸려요. 굉장히 비효율적이에요. 그래서 요거 커뮤니티에 올려놨고, 네이버 블로그에도 큰 내용은 유사하지만 글 형태가 조금씩 바뀌어요. 이 태그라고 여기에도 제가 티스토리 블로그죠. 티스토리 블로그에도 이 내용을 입력을 한 거예요. 이걸 제가 하나하나 했다고 생각하면 나머지 플랫폼들은 안 하게 돼버려요. 유튜브가 메인이신 분들은. 그리고 제가 이 워드프레스 블로그, 제가 잡블로그를 쓰고 있는데 랜딩 페이지를 현재 쓰고 있죠. 이거 여기에도 이렇게 올렸고, 또 제가 유튜브 커뮤니티 관련해서 처음에 댓글 올려놨던 그 사이트, 여기에 질문과 답변 게시판에 이렇게 글을 또 올려놨어요. 이게 또 검색어가 또 유입이 되는 거예요. 저는 워드프레스 잡블로그랑 이 현재 이 댓글 사이트 키워드를 다르게 해놨어요. 하나는 GPTs 만들기, 하나는 DS. 이걸 구글에서 검색을 해서 그걸 따온 거예요. 키워드만. 그래서 이것도 올려놨고, 스레드에 제가 영상을 만들고 올리잖아요.
이 스레드에도 짧게 해시태그랑 만들어 달라고 했어요. 만들어 달라고 했고, 여기 트위터에도 이런 내용들 있죠? 이런 내용들 들어가고, 틱톡은 3분 이상 영상이 올라가요. 그래서 여기에 틱톡에도 제 영상 올라가면서 이 설명 있죠? 이 설명 넣어놨고, 페이스북에도 제 영상을 링크하면서 이 내용들 있죠? 이거 하나하나 타이핑 하시면 이거 나머지 플랫폼 안 하시게 된다고. 유튜브가 메인이시면. 그래서 유튜브가 이 메인이고, 여기에 들어가는 내용들 있죠? 해시태그하고 뭐 밑에 태그들, 여기 이거 일일이 입력하시려면 진짜 사람 진 빠져요. 진짜 때려치게 된다고. 진짜 극단적으로 얘기하면. 최대한 이런 자잘한 업무는 빨리빨리 쳐내고, 진짜 중요한 건 컨텐츠예요. 거기에 에너지가 들어가야 되는데 이런 나머지 플랫폼들 하면서 얼마나 고통스러워요. 이거 GPT한테 만드신 다음에, 이거 만들기 굉장히 쉬워요. 하신 다음에 이렇게 얘기하면 돼요. Markdown, 워드프레스 형식으로 만들어 달라고 하고, 위에 meta description 설명 만들어 달라고 하고, 페이스북 게시물 이렇게 만들어 주세요 하면 만들어줘요. 금방 나와요. 이거는 저한테 저작권 있는 게 제가 말한 내용들을 기반으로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창조를 하는 거고, 트위터 게시물 이거 만들어 달라고 하고, 남의 정보, 남의 키워드 가져와다가 막 카피해가지고 정리해야 되고 그건 안 돼요. 그래서 유튜브를 메인으로 하신 다음에 스크립트를 만들어요. 스크립트를 여러분께서 직접 말을 하잖아요. 그 상태에서 얘한테 입력을 해요. 그리고 만들어 달라고 하시면 돼. 블로그 포스팅, 네이버나 커뮤니티 포스팅 해달라고 하고, 틱톡 최적화 포스팅, 이거 틱톡 게시물 내용 있죠? 이거 일일이 이거 힘들어요. 놓게 된다고요. 계정은 살려놨지만 계속 포스팅하기 굉장히 어려워요. 얼마나 여러 개 하실 분들은 아세요. 이거 굉장히 귀찮거든요. 스레드에 이런 내용들 올리고, 제가 만든 영상을 자체 backlink를 전부 다 시켜버리는 거예요. 이런 내용 또 입력해가지고 뭐 워드프레스 블로그 포스팅 다른 형식으로 또 해달라고 하고, 요거 GPTs로 충분히 가능해요. 여러분들도 만드실 수 있어요. 나만의 GPTs. 내 GPTs 보기에 저는 이렇게 만들었어요. 4개 저만 쓸 수 있게 만들었거든요. 이거 여러분들 충분히 응용하실 수 있어요. 여기 만들어서 이름 적고 description 적고 어떤 답변을 이끌어내게 만들어줘라 이렇게 할 수 있고, 시작 질문은 뭘로 하며 어떤 지식을 기반, 어떤 정보를 기반으로 만들 건지 여기 올려서 충분히 만들 수 있어요. 어떤 기능을 장착할 건지, 웹 브라우징을 할 건지, DALL-E 이미지 생성을 할 건지, 뭐 코드 interpreter를 할 건지 이렇게 선택을 할 수 있고 세이브해서 발행하시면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충분히 응용할 수 있어요. 이 플랫폼들 인스타도 마찬가지예요. 그거는 내용만 쓸 수 있죠. 거기는 릴스로 세로 형식, 인스타그램도 마찬가지죠. 거기는 세로 형식 때문에 틱톡처럼 올리진 못했는데 세로 형식을 따로 만들어야 돼서 그 내용들 있죠. 자잘하게 들어가는 내용들, 이거 핸드폰으로 열어오시면 힘들어요. 굉장히 힘들어요. 물론 해시태그를 직접 타이핑해서 인스타그램을 해라 이런 말도 있는데 유튜브가 메인이신 분들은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커뮤니티, 제가 커뮤니티까지 하니까 막 댓글 달고 답변 달고 뭐 정보 찾고 막 이러니까 이런 자잘한 시간들은 최대한 줄여야 돼요. 그래서 커뮤니티도 제가 키워야 되고 네이버 블로그도 해야 되고 뭐 티스토리 블로그도 올려야 되고, 이거 하기 전에는 막 올리고 못 올렸어요. 유튜브가 메인이다 보니까 이 계정들 충분히 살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못 하잖아요. 유튜브를 주로 하시는 분들은 이거 한 명, 막 두 명, 다섯 명이 봐도 내 브랜드하고 내 채널에 대한 소식을 한 명이라도 전할 수 있는 거예요. 이게 브랜딩이에요. 노출이에요, 노출. 티스토리 블로그, 뭐 여기 뭐 워드프레스 블로그, 스레드, X, 틱톡, 페이스북 마찬가지예요. 이 채팅 여러분들의 시간을 최대한 줄이고 비서가 되게끔 만드시는 거예요. 이 업로드 파일 여기에다가 여러분의 일정이나 뭐 다른 정보들 입력하면 얘가 그걸 기반으로 답변도 만들어주고 굉장히 편리합니다. 꼭 써먹어 보세요. 이거 진짜 편리합니다. 이렇게 유튜브 영상 하나가 기반이에요. 거기서 제가 지금 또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 있잖아요. 이게 또 포스팅을 또 나오는 거예요. 한 번에. 또 제가 이렇게 말하고 이 팁들 하는 거 있죠. 이거 또 올릴 거예요. 여기에 저기 여기저기에다가. 핵심은 유튜브 스크립트 쭉 나오죠. 대본. 그 대본을 기반으로 GPT가 여러 플랫폼에 올리는 형식을 프롬프트를 입력을 이미 해놨죠. GPTs에. 그걸 기반으로 나머지 플랫폼에 올릴 내용을 한 번에 작성해주는 팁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적용하셔서 유튜브가 메인인데 나머지 플랫폼을 내가 하고 싶다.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그리고 제가 또 말씀드렸죠. 오른쪽 이거 한 번에 끄고 여기 스크립트 포스팅 여러 개의 플랫폼 하시는 분들 우클릭해서 한 번에 열어버려요. 이렇게 안 하면 여러분들 분명히 안 하게 됩니다. 강제로 하게끔 하세요. 이거 여러분들 만드실 수도 있고 응용할 수 있으니까 최대한 도전! 2024년 꼭 도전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제가 앞으로 터득하게 될 팁들 이 채널에 꼭 올려드릴 테고 영감 조금이라도 받으시고 자극 받으셔서 나도 할 수 있구나 계속 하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이렇게 조금씩 빵명부터 8100명 해갖고 조금씩 꾸역꾸역 오르잖아요. 여러분들 하실 수 있다고 꼭 해보세요. 2024년 꼭 하세요. 응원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정보, 더 동기부여되는 정보를 찾아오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을 응원합니다. 이상 큐레이터 단비였습니다.